안녕하십니까? 12월 25일 수요일 성탄의 아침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이 성탄의 아침에 전해드리는 와플터치 본문은 에스겔서 20장입니다. 에스겔서의 메시지가 성탄의 분위기에 조금 안 어울리지 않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성탄의 의미가 단순히 우리가 즐거워하고 놀고 기뻐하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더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알아간다면 더 좋은 성탄의 의미를 경험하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에스겔서 20장에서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포로로 잡혀온 지 7년째가 되는 해 5월 10일입니다. 에스겔은 처음 시작할 때 1장에서 포로로 잡혀온 지 5년째가 되는 해였죠. 그쵸? 5년째가 되는 해 4월 5일에 예언이 시작됐고요. 그리고 또 6년째가 되는 해에 있었던 예언들, 그리고 이제는 7년째가 되는 해에 5월 10일에 있는 예언입니다. 자, 이때 이스라엘 장로 몇 사람이 여호와께 물어볼 말이 있어서 에스겔을 찾아옵니다. 자, 이 장로들 잘한 거죠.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여쭙고 또 하나님께 경배하고자 하나님만이 우리의 길을 알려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라는 어떤 고백으로 에스겔에게 찾아왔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대답은요, 굉장히 편치 않습니다. 앞에서도 사실 6년째에도 이런 예언이 있었는데 7년째에 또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에게 물으러 왔냐? 하면서 화를 내시기 시작해요. 자, 그것이 오늘 이제 쭉 세 번 반복되는데요. 먼저 너희 선조들이 어떻게 했는지 볼까? 이렇게 시작되는 거죠. 너희 선조들이 이집트에 있을 때 어떻게 했는지 볼까? 나는 너희들에게 너희가 이집트에서 섬기는 우상들, 그런 이집트의 신들을 떠나기를 바랬어. 그런데 너희는 떠나지 않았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방인들 앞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9절에 이방 사람들이 보는 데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그래서 너희를 내가 공격하지 않았어. 너희를 망하게 하지 않았어. 그리고 너희를 거기서 이끌어냈지. 이집트에서 이끌어냈어. 그런 다음에 어땠을까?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후에 너희에게 무엇을 주었다고 나오냐면요, 순종하면 누구나 살 수 있는 법과 규정과 안식일을 주고 이제는 그것들을 지키면서 살으라고 했어. 그러면 내가 너희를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해주겠다고 했지. 그런데 너희는 순종하면 살 수 있는 그 법과 규정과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고 너희는 여전히 우상을 섬겼어. 그래서 나는 너희를 멸망시키려고 했지만, 그러나 또 반복됩니다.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지 않았어.
그리고 그 자식들에게, 그 후손들에게 다시 한번 기대를 걸었지만 또 어떻게 됐습니까? 똑같았죠. 그 후손들도 똑같은 일을 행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멸망시키려고 하셨지만 그때에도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게 이제 뒤에 내일 본문에도 계속 이어지는데요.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까지 이제 여기까지 주신 말씀은 과거의 이스라엘의 선조들의 죄악입니다. 하지만 결국 지금 이들도 마찬가지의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께 나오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오늘 한 두 가지 정도 묵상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자세히 읽어보면 여러 가지 묵상할 부분들이 더 있는데요. 먼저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린다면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요, 계속 반복해서 하시는 표현 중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섬겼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우상을 떠나라, 이집트의 신들을 떠나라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그 우상들을 떠나지 못했다는 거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지금 오늘 본문에서 에스겔에게 찾아온 장로들은 이제는 우상을 찾아가지 않고 에스겔을 찾아왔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화내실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여기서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아, 그럼 조상들이 잘못해서 지금 하나님이 화나셨나 보다. 아니죠. 이미 바로 앞에 장에서 이미 바로 요 직전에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부모가 신포도를 먹었다고 자식의 이가 시리지 않습니다. 지금 이 부모 세대의 죄악을 열거하시는 이유는 결국 지금 너희도 똑같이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뭐가 똑같을까요? 어쨌든 지금 현재 장로들은 에스겔을 찾아 나왔으니까 달라진 거 아닙니까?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을 잘 들여다보시면요, 우상을 사랑하고 이집트의 신들을 떠나는 것과 대조되는 것이 그 우상 숭배의 반대가 우상을 똑같이 숭배하는 방식으로 우상의 자리에 하나님만 바꿔넣어서 하나님을 숭배하는 게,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니에요. 지금 우상 숭배가 한쪽에 있는가 하면 그 반대쪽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준 순종하면 누구나 살 수 있는 법과 규정 그리고 안식일이 있어요. 지금 이 표현이 계속 반복됩니다. 순종하면 누구나 살 수 있는 법과 규정, 율법이죠. 이 율법과 안식일을 주셨어요. 이게 바로 우상 숭배와 대조되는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상을 숭배하는 방식 그대로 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냥 막 열심히 제물만 바친다든지 또 그냥 막 자기들의 마치 무당집 찾아가듯이 미래를 알고 싶어서 혹은 자기의 오늘의 운세를 알아보려고 하나님을 찾아가고 에스겔 선지자를 찾아오고 이런 것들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절대 아니에요. 이런 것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는 방식이 아니에요.
우상을 버린다고 하지만 여전히 그 우상 숭배의 방식은 그대로 두고 우상의 자리에 하나님만 놓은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은 뭐겠습니까? 여기서 나오는 순종하면 모두가 살 수 있는 법과 규례라는 거는요, 말 그대로 이게 그냥 그것에 순종하면 그것과 관계없이 그냥 하나님이 복 주셔서 잘 살게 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이 법 자체가 이 법을 지키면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런 법이라는 거예요. 이 대표적인 법이 안식일 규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안식일 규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안식일 규례는 이 사람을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laughs> 하나님을 위한 법이 아니에요. 사실 하나님은 이런 법 없어도 잘 사십니다. <laughs> 하나님은요, 인간의 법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이 안식일 규례가 사람을 위한 것이라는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지 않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다. 안식일 규례 왜 주셨습니까? 나만 쉬는 게 아니라 사실 주인들은 늘 쉬지만 종들이나 일꾼들이나 또 가족들, 자식들, 또 그 집안에 있는 동물들까지라도 쉴 수 있는, 이렇게 할 때 모두가 행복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 사람의 이 부자, 가부장을 위해서 모두가 노예처럼 살고 있는 그 시대에 그들을 노예가 아니라 동등한 인간으로 대우하라는 것이 바로 안식일 규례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것과 마찬가지로 다른 율법들도요, 저희가 뭐 기회가 된다면 <laughs> 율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면 좋은데, 이 율법이라는 것이 결국은 하나하나 뜯어보면 다 하나님 사랑이고 곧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사도 바울도 예수님만 그 말씀하신 게 아니라 사도 바울도 모든 율법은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는 말씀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고요. 이 예수님 시대에 이미 율법을 연구하는 모든 이들이 동의하고 있던 것이, 율법은 하나하나 뜯어보면 이것이 뭐 음식 규례든지 안식일 규례든지 모든 규례들이 결국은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법이었던 거예요. 문제는 사람들은 그 법을 지키길 원치 않는다는 거죠. 겉에 껍데기만 막 지킬 수는 있어요. 안식일 규례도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어떤 사람을 살리는 그런 종류의 법으로 지키는 게 아니라 막 자기는 잘 쉬면서 <laughs> 자기가 또 하루 쉬었어요. 그러면 자기는 이 법을 지켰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자기가 의롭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율법의 껍데기만 열심히 지키는 자들은 존재할 수 있지만 정말로 이 율법의 본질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완벽하게 이뤄낼 수 있는 사람은 없었다는 거예요. 자, 그게 바로 하나님이 지금 진노하시고 있는 원인인 거죠.
자, 저희가 오늘 이 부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계속 반복하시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진노하시다가도 계속 그 진노를 돌이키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예요. 이방인들 가운데 내 이름을 위해서. 우리 로마서에서도 이미 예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인들 가운데서 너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멸시를 당하고 있다, 조롱을 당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이 성탄절인데요. 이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것도 좋지만 사실 저 개인적으로 이 성탄이 참 마음이 아픕니다. <laughs> 여러분 그렇지 않으십니까? 어쩌면 우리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 때문에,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들 모두 때문에 우리는 교회 안에서 성탄절을 막 축제를 즐기기도 하고 기뻐하고 있는 이 와중에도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은 멸시를 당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사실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멸시당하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나 원치 않으셨어요. 그리고 신약시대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친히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에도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뿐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근데 그렇게 기도만 맨날 하면 뭐합니까? 그렇게 입으로 고백하면 뭐합니까? 우리가 정말 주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컫는 백성이 되어서 우리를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를 때 우리는요, 우리의 이름을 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지고 그들을 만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아, 저 예수 믿는 사람들이구나 라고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오히려 더 깔보게 되고 더 멸시하게 되고 하나님이 없구나라는 걸 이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확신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정말 우리가 뭐 밤낮으로 100번 만번 부르짖어봐야 주기도문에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라는 이 부분은 의미가 없는 공허한 외침일 뿐인 거죠. 오늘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에 우리 뭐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하는 것도 좋고 쉬는 것도 좋고 뭐 다 좋지만 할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뭐 모든 걸 다 바꿀 수는 없어요. 이 세대의 기독교인들의 모든 잘못을 우리가 다 바꿀 수는 없지만요. 예수님이라면, 오늘 정말 예수님이 살아계셨다면, 내 주변에 예수님이 계신다면 누구에게 주님이 찾아가실까 생각하면서요.
단 한 명이라도 좋으니까 오늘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누군가에게 뭐 밥을 사주셔도 좋고요. <laughs> 그냥 만나주셔도 좋고요. 그냥 전화 한 통을 해주셔도 좋고요. 따뜻하게 선물을 하나 해주셔도 좋고요. 주님이라면 이 사람에게 선물을 주실 텐데 라고 생각되는 분에게 뭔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무언가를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세상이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예, 그렇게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 실천하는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 기쁜 성탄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